신한! 1%의 확률로 나온 신성 스웨인과 3신기 아이템을 가진 케인과의 대결. 이 대결의 승자를 지금 공개합니다. 애니가 죽으면서 용의 영혼 버프가 트리스탄에게 가면서 승부가 나는 듯 했지만 케일의 미친 공속과 절대 죽지 않는 스웨인의 캐리로 정말 간발의 차이로 승부가 납니다. 센스있게 정답을 맞추신 서상필님께 고정의 징표를 드립니다. 콩퍼니. 뭐든지 씹어버리는 강력한 이빨, 오줌 지려 쌀 것만 같은 무시무시한 카리스마, 전설의 용들도 강아지로 만드는 강형욱 같은 손길. 오늘은 스웨인한테 신성의 검을 준다면 어떻게 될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성은 6초 동안 피해량 감소와 추가 고정 피해를 입히는데 흡수자를 곁들이면 딜과 탱이 동시에 되는 좀비 스웨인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평화로운 롤토체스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스타트로 가장 좋은 대검을 노려보는데 역시나 이템 앞에서는 바글바글한 모습입니다. 그렇게 수많은 경쟁률을 뚫지 못하고 지팡이를 먹습니다. 첫 번째 선받자로 행운 애니 등장. 마침 이성 특패도 있으니 요술사 시너지도 받을 겸 구매합니다. 곧바로 탐켄치도 나오면서 3행운 3요술사로 빌드업을 합니다. 콩퍼니. 만남의 광장으로 모인 꼬꼬마 친구들.
오 베이가 대검이면 총검까지 만들 수 있어.
그렇게 갈피를 잃어 뭘 먹을지 고민하다 연운을 챙겨줍니다. 다음은 요술사 선받자를 가진 트페와의 대결. 이성 애니의 역겨운 쉴드로 앞에서 버티고 복원을 가진 트페 덕분에 승리는 따놓은 당상입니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하지만 행운 빌드업의 장점은 연패를 하다가도 한 번만 승리를 한다면 보상이 커지기 때문에 돈을 금방 모을 수가 있습니다. 돌거북 라운드에서 연운과 지팡이가 나오고 퐁당퐁당으로 초밥집으로 향합니다. 콩퍼니. 신성덱에 케일이 없으면 탄산빠지 콜라와 다르지 않습니다.
내 거야.
코앞에서 놓친 케일을 뒤로 한 채 신성의 검을 위한 대검을 먹고 오늘도 어김없이 나타난 행운의 등불. 하지만 별 쓸모없는 자석 제거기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전투에는 적패템 주검 루나를 든 이성 칼리스타가 앞라인을 쉽게 삭제하며 모조리 쓸어 담아버립니다. 그렇게 퐁당퐁당 후 연패를 할 때 신성의 핵심 케일이 등장하고 바로 구인수를 만들어주며 케일을 투입합니다.
뒤를 잘 부탁하네.
하지만 덱 변환 중인 상태에서 니달리 삼성한테는 어림도 없이 패배하고 똥개 라운드에 오면서 케일이 한마디 던집니다.
지슈케를 주지 않는다면 사지를 찢을 테야.
탐켄치 발밑에서 은은하게 빛나는 드래곤볼이 나왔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구슬을 먹으러 가는데
똥개자식 믿고 있었다고.
짬통으로 애니한테 신성의 검을 주고 사신성을 맞춰줍니다. 다음은 요술사와 나무정령을 골고루 가진 상대. 대부분 일성이라 가볍게 앞라인을 뚫어주고 승리를 하나 싶었지만 뒤에서 조용히 콧물을 모으는 아우솔.
오케이, 장전 완료.
오잉? 나 혼자야? 너라도 잡고 간다.
좋다.
또 하나의 케일 등장. 7레벨에 두 마리 케일을 뽑는 실력을 보여주고 승리를 위해 다이렉트로 8레벨 찍은 뒤 처형자를 추가합니다. 하지만 망할 가갑 용발을 든 싸움꾼이 나오면서 일성 케일로는 아무리 때려도 딜이 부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모기 물렸나? 왜 이렇게 간지러?
남은 골드가 8원 있는데 딱 맞게 케일과 킨드레드 이성이 나오고 이제는 진짜 질래야 질 수가 없는 스쿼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콩퍼니. 초밥집에서는 딜로스는 줄이고 공속을 늘릴 수 있는 고연포를 위해 곡궁을 챙기고 안전거리까지 확보했으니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만난 칼리스타.
족밥 자식들 또 왔네?
과연 그럴까?
어? 뭐야? 도와줘, 갈리오.
힘을 발휘할 시간이군.
저런 쓸모없는 새끼.
드디어 터진 행운 잭팟. 재빠르게 애니는 팔아주고 6연패 보상을 받으러 갑니다. 여기서 오늘의 주인공 스웨인이 등장하고 니코까지 곁들이며 전설이 시작됩니다. 빠르게 덱전환을 위해 reroll을 돌려주는데 세상의 모든 운을 끌어모은 듯한 최고의 기물들이 나왔습니다. 다행히 다음 전투에 약한 상대를 만나 연승을 유지하고 칼날부리 치킨 라운드에서 또다시 니코가 나오는 기적이 펼쳐집니다. 고민할 필요 없이 스웨인 이성을 만들어주고 스웨인에게 모든 주문력을 몰아줍니다. 다음은 용의 영혼 덱을 만났습니다.
어이구, 스웨인 하나 뽑았어요. 이거 어쩌나. 나는 이성인데.
이성됐다고 깝치냐?
어이구, 이제 아신 거예요. 꼬면 이성 뽑으세요.
어머니, 전 여기까지인가 봐요.
그렇게 스웨인의 용트림으로 인해 누구 하나 버티지 못하고 질식사를 하면서 단숨에 3등까지 올라갑니다. 완제품 초밥집에서는 성배를 획득하면서 다이렉트로 9렙을 찍고 미친 유지력의 사업수자와 총합 110의 주문력을 버프를 받은 괴물 스웨인이 탄생했습니다. 거기에 남은 니코를 질리언한테 사용하며 이제 죽을 수 없는 불사의 몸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결투가 케일을 곁들인 이성 요네를 만났는데 블루 정수를 가진 요네는 평타를 때리자마자 스킬을 사용하면서 죽음의 표식이 남은 유닛들을 한방에 처리합니다. 이에 맞서 스웨인도 스킬을 사용했지만 이미 많은 유닛들이 죽어서 제 아무리 흡수자여도 다굴 앞에는 장사 없는 모습입니다.
너희들 이거 학폭이야.
이처형자 시너지는 33% 미만의 체력만 치명타로 적용되기 때문에 사실상 의미가 없습니다. 고로 킨드레드와 쉔과 교체하여 조율자를 받아주고 다시 만난 용의 영혼 덱.
이성돼서 돌아왔다. 존나 패주마.
헛수고해요. 110 주문력의 힘을 보여줄게요.
내가 더 빨리 잡을 거야.
그럼 뭐해요? 날 잡지 못하는데. 크크로 핑퐁, 어그로 핑퐁.
농락좀 크크크.
콩퍼니. 골렘 라운드에서 케일한테 어울리는 수은이 나와주면서 묵혀두었던 자석 제거기로 템을 교체해줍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무한 풀피가 유지되는 스웨인을 보게 될 겁니다. 마지막 초밥집에서는 CC기를 위한 얼심을 챙기고 모르가나 삼성까지 나오면서 마지막까지 역대급으로 사기를 치는 모습. 그렇게 1대1 결승전은 손쉽게 이기면서 딜뽕에 취하는 신성 스웨인이었습니다.
여러분, 딜도 세고 탱도 되는 신성 스웨인 하세요. 안키모티.